자, 이제 됐고요. 이게 아까도 설명 한번 드렸는데요. 처음에 할 것은 일단은 기아 중립. 이것은 악셀레터는 중간, 기아는 중립. 이거 악셀레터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세게 놓으면 안 되고 중간. 이것은 조그마한 거 누르면, 예, 시동 끌 때 쓰는 거고, 이건 끌 때 쓰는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킬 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여드려요. 여기 평상시에는 이렇게 해서 걸리면 그냥 걸으면 되는데, 안 걸릴 때는 이렇게 해놓고 걸어야 되고요. 한번 걸어 볼게요. 잘 걸으시나? 그냥 한 번에 걸어도 돼. 안녕하세요. 부여의 웃골농원입니다. <laughs> 올해 관리기를 하나 샀는데요. 한국 관리기를 샀습니다. 모델 번호는 HKM 900G. 이거 지금 사갖고 제가 며칠 써보니까요, 힘 좋고, 능률 빠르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그 사용 방법은요, 일단은 이제 시동을 켜야 되는데요. 시동을 켜야 되는데, 일단 이것을 켜고, 요 조그마한 게 켜는 거고, 이쪽은 끄는 거고, 켜고, 이것을 엑셀레터는 중간에 놓고, 또 기아는 중립에 놓고, 예, 중립에 놓고요. 또, 이 상태에서 거는 거거든요. 평상시 안 걸릴 때는 이것을 이쪽으로 해놓고 당겨서 걸고, 잘 걸릴 때는 한번 해볼게요. 여기 걸리면 밀어줘야 돼, 이렇게. 예, 됐습니다. 한번 직접 제가 사용을 해볼게요. 여기는 호박 하우스인데요. 로타리 쳐서, 앞으로 갈 때는 1단으로 약하게, 그냥 이건 클러치가 핸들 클러치는 없어요. 그냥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번 2단으로 빨리. 힘이 좋아요. 많이 돌이 있어도 돌을 어느 정도 돌릴 수가 있어요. 자, 돌릴 때는 1단으로 해서 다시 이번엔 1단으로 해서 천천히 가볼게요. 들고.
끌 때는 이 큰 것을 누르면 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리기 써보니까요 정말 편하고, 저도 이제 부여기술센터에서 빌리다 썼는데요. 그 로타리보다는 관리기보다는 훨씬 편하고 안전하고, 이것은 후진을 했대요. 이 빨간 거 누르고 이렇게 하면 이 후진이거든요. 근데 이거 놓으면 후진이 딱 스톱돼요. 그래서 안전하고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이따 두드리고 또 고이 따는 거, 두둑 만드는 것도 해보고, 몇 가지를 해보겠습니다. 찍으면 돼.
됐어?
응. 이게
자, 지금은요, 그 로타리 발을 빼는 건데요. 이 핀을 빼면 로타리 발이 빠집니다. 이렇게 쏙 뺀, 이게 잘못하면 잊어버려요. 그 다음에 요거 핀을 이렇게 빼서 옆에 잘 잊어버리면 로타리 묻혀요. 그 다음에 이것을 이것을 흔들면 싹 빠집니다. 이렇게 빠졌어요. 이게 제일, 이게, 예.
청소하고, 전 청소를 하고 해야죠.
자, 청소가 중요하대요.
응.
맞아요. <laughs> 누구요? 교관 같아. <laughs> 자, 청소를 어제 우리는요, 풀이 많아서요. 예. <clears throat> 자, 깨끗이 했죠? 근데 이게 지금 이거 두둑 만드는 데는요, 이게 좌우가 무지개 중요해요. 앞에서 봤을 때 이쪽 우측, 요 우측이라고 써 있어요. 그럼 우측 금액을 자, 이렇게 끼고요. 이것을 싹 넣고 핀을 끼면 됩니다. 핀을 끼기가 쉽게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앞에서 봤을 때 이쪽 우, 여기도 글씨가 똑같지? 아니, 아니네. 잘못 깼네. <laughs> 잘못 깼시요. 설명을 하고다 못 깼네. 자, 다시 빼서요. 큰일 날 뻔했네. 그걸 확인해야 되는데 확인 않고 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우측이 저쪽 보면 자기 이쪽 가서 한번 해줘야겠는데요. 자, 요 뒤에서 보면요, 요쪽도 좌측, 또 여기도 똑같이 좌측 이렇게 해줘야 돼요.
우측.
우측. 이게 양쪽으로 글씨가 다 보이게 해줘야 그 두둑이 만들어집니다.
날이 같은 방향으로 되게. 날도 같은 날도 잘 맞게.
맞아요.
같은 방향으로.
자, 이 핀만 끼면 이제 됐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이거 지금 고여놨잖아요. 여기 이쪽 옆에 한번 보여줄래요? 이게 이제 그 항시 이거 날 교환할 때는, 로타리바 교환할 때는 이것을 이렇게 된 것을 이렇게 이제 끼는 거 다시 보여드려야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끼고 이렇게 한번 여기 이 손을 밀고 이렇게 놓으면 이게 떠서 교환하기 쉬워요. 하고 나면 이거 또 밀고 이렇게 빼고요. 자, 한국거리는 라이트. 자, 일단 놓고 놔주면 가요. 클러치를 잡으면 끼면 가요. 이렇게 끼면 가요. 이게 그런데요, 너무 빨리 가면 안 되고 처음에는 좀 잡고 있어야 돼요. 나도 한번 보여줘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또.